지난달 이십칠 일 한솔페이퍼텍이 이천이십오 행복더함 사회공헌 캠페인에서 환경사랑공헌 부문 환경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 한솔페이퍼텍은 지역 주민들의 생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해왔으며 이러한 노력이 결실을 맺어 이번 수상을 이루게 됐습니다. 한솔페이퍼텍은 공장 인근 지역의 환경 개선과 지속 가능한 자원순환 시스템 구축에 중점을 두고 매월 이 회 공장 인근 하천, 전통시장, 마을 골목길을 정화하는 활동을 통해 지역 환경 개선에 힘썼습니다. 특히 일사 일하천 가꾸기 캠페인을 통해 인근 하천 일대의 지속적인 정화 활동을 펼쳤으며 주민 참여를 적극적으로 유도하여 지역사회와의 긴밀한 협력 관계를 구축했습니다. 한솔페이퍼텍은 환경보호뿐만 아니라 청소년 지원, 지역경제 활성화, 취약계층 지원 등 다각적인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런 다양한 활동을 통해 지역 주민들과의 신뢰를 구축하고 상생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한솔페이퍼텍은 이번 수상을 계기로 앞으로도 환경보호와 지역 발전을 위한 활동을 꾸준히 전개할 예정입니다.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의 모습, 계속해서 지켜봐 주세요.